세상의 모든 소린이에게. 입양을 결심하고 심사를 통과하고 아기를 기다리고 만나는 모든 과정은 결혼해서 아이를 낳기로 결심하고 임신하고 출산을 하는 모든 과정과 다르지 않았다. 낳는 것과 데려오는 것의 차이는 엄연히 존재하지만 생명을 얻는 과정에서 요동치는 인간의 마음은 똑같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다. 9년 동안 입양 가족으로 살면서 이런저런 사회적 편견에 부딪혔다. 입양 가족은 가족을 이룬 방법만 다를 뿐 사는 모습은 특별할 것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양 부모는 대단한 사람이며 입양아는 불쌍한 존재로 인식된다. 대놓고 화낼 수는 없지만 속으로 계속 상처를 받는다. 배우 신애라 씨가 추천한 세상의 모든 소린이에게는 입양을 망설이고 있거나 입양 이후의 삶을 힘겨워하는 모든 이들을 응원하기 위해 쓰여진 책인데요. 입양에 드리워진 그릇된 시선을 바꾸고 싶어서 취재 여행에 나섰다는 저자. 그리고 그가 가슴으로 느낀 벅찬 감동은 22개의 입양 이야기를 통해 독자에게 전해집니다. 더 이상 입양이 특별한 시선을 받지 않는 사회가 될 수 있기를. 세상의 모든 소린이가 입양을 긍정하는 밝은 우주로 자라길 바라며.